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같이 찬송가 팔십 장 천지에 있는 이름 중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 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베드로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아멘. 우리가 읽은 이 베드로 후서의 말씀의 내용은 교회 내부에 침투한 거짓 교사들에 대한 경고를 중심 주제로 삼고 있습니다. 이 거짓 교사들의 특징 중 하나는 윤리의식의 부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윤리적인 삶을 살 필요가 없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베드로는 이 거짓 교사들에 대항하기 위하여서 이 믿음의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계속해서 강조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태어나자마자 바로 걷고 뛰며 말을 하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연령에 맞는 성장 단계를 온전히 거쳐야 사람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됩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한번 은혜 받았다고 해서 영적으로 완벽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사람으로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영적인 노력을 기울여야만 합니다. 이것이 바로 성화의 과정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오늘 본문 오 절과 십 절 말씀을 통해 더욱 힘써라고 하는 말을 거듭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고 교회에 다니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여서 모두 다 온전한 신앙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늘 믿음 안에서 성장하기 위하여서 더욱 힘써 노력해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더욱 힘써 노력해야 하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무엇보다 우리는 축복의 사람이라는 사실을 늘 기억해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또한 본문 사 절 말씀에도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보배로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보배로운 약속을 받은 자들입니다. 이러한 축복은 사람의 노력으로 얻어진 것이 아닙니다. 재물이 많고 많이 배우고 높은 위치에 올라갔기 때문에 주신 것이 아닙니다. 이 놀라운 은혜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모두에게 값없이 주신 하나님의 거룩한 선물입니다. 너무나 잘 알고 있듯이 우리는 우리의 능력만으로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없는 자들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모두 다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는 저주받은 인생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인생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우리 문제는 이 사실을 자꾸만 잊어버리게 된다는 것이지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자꾸만 교만해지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마치 하나님 모르는 자처럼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고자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 위하여 더욱 힘써 노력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오 절부터 칠 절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오늘 본문에는 우리가 힘써 노력해야 할 여덟 가지 덕목이 나옵니다. 첫째로 믿음입니다. 성도의 모든 삶은 바로 이 믿음에 기초해야만 합니다. 믿음은 우리가 만들고자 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과 진정한 교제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나아가 믿음이 있는 성도는 덕이 있어야 합니다. 덕이라 함은 영향력을 의미합니다. 덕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다른 이들에게 전해줄 수 있습니다. 또한 덕을 행한다는 것은 힘과 용기를 지니고 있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타인에게 영향을 끼친다는 것이 참으로 어렵고 힘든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는 지식입니다. 여기서 지식이라 함은 진리에 대한 지식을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이 진리에 대하여서 애매한 태도를 가지고 있으면 올바른 방향을 향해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어디로 갈지 몰라 방황하고 헤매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참 진리 되신 주님 말씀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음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 다음은 절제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반드시 필요한 덕목 중 하나가 바로 이 절제입니다. 성도에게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다 유익한 것이 아닙니다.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절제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차가 있다고 하더라도 브레이크가 없으면 탈 수가 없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열심을 다하는 성도라고 하더라도 절제하지 못하면 그 열심이 나중에는 치명적인 아픔이 되어 돌아올 수밖에 없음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 다음은 인내입니다. 인내란 문자 그대로 굳게 버티는 힘을 뜻합니다. 성경에는 환난이 인내를 가져다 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하고 부족하여서 조그만 시련과 환난이 다가와도 인내하지 못하고 불평과 원망을 쏟아놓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환난이 다가온다면 그것은 더욱 인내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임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또한 경건에 힘써야만 합니다. 경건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기뻐하는 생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인내하는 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참된 경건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야고보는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말하였습니다. 이러한 경건의 모습을 이루기 위하여 힘써 노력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은 형제우애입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이웃사랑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할수록 자만한 마음을 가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때때로 다른 사람을 무시함으로 말미암아 갈등을 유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더욱 힘써야 하는 것, 그 마지막은 바로 사랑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가페의 사랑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형제 사랑을 넘어 우리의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십자가의 사랑을 이루기 위해 노력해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을 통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주님의 명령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베드로는 오늘 본문을 통해 바로 이러한 여덟 가지 덕목을 힘써 노력하라고 우리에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 팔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것이 귀한 열매라고 말합니다. 또한 구 절에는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러한 것들을 위해 힘써 노력하지 않는 자들은 영적으로 멀리 바라볼 수 없고 자신이 구원받은 백성임을 깨닫지 못하고 바라볼 수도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주어지는 너무나도 귀한 말씀이 본문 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아멘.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이루고 성취하기 위해 힘쓰고 노력하고 수고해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입니다. 진정한 믿음의 성도는 이 땅을 바라보는 삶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야 할 영원한 본향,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삶입니다. 이 땅 가운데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빼앗기 위하여 우리를 흔드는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더욱더 우리에게 말씀하신 믿음, 덕, 지식, 절제, 인내, 경건, 형제 우애와 사랑을 이루기 위해 더욱더 힘써 노력할 때에 세상 가운데 넘어지지 아니하고 유혹에 빠지지 아니하고 실족하지 아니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에 이렇게 귀한 덕목을 이루기 위하여 힘써 노력하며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의 귀한 삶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를 사랑하셔서 귀한 생명 허락하여 주시고 대림절의 귀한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오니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잘 기억하여서 무엇보다 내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보배로운 믿음을 그리고 보배로운 약속을 받아 누리는 인생이 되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이 세상의 모든 유혹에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삶 가운데 굳건한 믿음의 반석 위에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힘써 노력해야 할 것들을 알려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우애를, 형제우애의 사랑을 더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거하는 모든 삶의 자리마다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인의 귀한 향기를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의 통로와 같은 거룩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